빡세요. 왔다, 십자석. 저 집중 좀 할게요. 내가 누구? 팬티 벗고 소리 질러! 다잇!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예전에 라인에서 게임을 해봤습니다. 야, 나 얼케 지혜로운 캐릭, 그 캐릭이 빡센데. 와. 지혜로운 캐릭이 진짜 진짜거든요. 와, 근데 확실하게 재밌네. 방금 멘트 뭐 하셨지? 템을 빼놔서 약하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이게 바로 무시하지만데 일단 아직 제가 리액션 하기 멀었어요. 아직 십자수 캐릭은 저번에도 잡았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혜로운 캐릭을 잡고 싶네요. 지혜로운. 과연 지혜로운 캐릭 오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캐릭을 원합니다. <laughs> 지혜로운 캐릭을 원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이제 이 이제 3층에 좀 이제 못 뜨나 보다 이제. 야, 이제 안 붙어주네. 염상님 어떻게 된 거예요? 좀 한번 붙어주세요. 따이 내가 누구? 기염상님도 복수 성공. 내가 누구? 야, 기염상님 처음으로 잡았다. 요번 불캐. 감사합니다, 우리 흰색 마크분들. 야, 지혜로운 님이 언제 오실라나. 와. 이게 바로 현질의 힘이다. 120의 힘이다. 신성의 힘이다. 카오를 안 했다. 레벨업 해도 된다, 형님들. 어차피 내가 짜릿짝 계속 할 수 없어가지고. 지렸다. 원래 저런 싸움이 재미있다. 한겸 up! 그렇지, 한겸 형님 덕분에 강해졌지. 한겸 up! 백 튀어오고 정확하게 18분에 잡았나. 제가 또 1회 마스터 먹고 싶어서. 백보이! 아씨, 도핑 뭐 먹어? 이거 뭐. 기회다! 나 시선 풀렸어. 야, 화알이 별로 안 단다. 저 사람 뭐야? 못 맞춘 거야, 내가 뭐야?
안 통하네. 어린 척 했는데. 아, 활 다시 쏴볼 건데, 여기 잠시만요. 와, 잘한다, 이거. 기다려봐요. 와, 거리 잘 재네. 한 빠졌다가. 활, 이게 근데 별로 안 달아, 저 사람이. 진짜로. 보여줄게. 따이! 내가 누구? 드디어 해냈다! 팬티 묶고 소리 질러! 지혜로운 다이! 활! 나이스 브리 형님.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알았어, 알았어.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내가 누구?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와, 손이 떨린다. 와.
Your soul.
야, 드디어
Tonight, we will
책방을 졸업했네요, 형님들.
the sky.
일단 올라가가지고 1회 마스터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엉크 떴다, 엉크. 야, 진짜 지혜로운이 감사. 그래도 형님, 지혜로운이 박수. 원래 솔직히 안 붙어줄 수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리스펙합니다. 예, 아, 진짜로. 아, 진짜 감사합니다. 또 내가, 와, 진짜 지혜로운님 진짜 벽처럼 느꼈는데, 그래도 뭐 아무튼 제가 뭐 솔직히 1승 1패인데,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아, 와, 막 손 떨리네, 막. 와, 존나 빡세네. 아, 그니까, 진짜 저분들 막 채팅 치는 거 못 봤어. 아, 그니까 뭐, 진짜 장난으로 웃고 웃기만 하지. 아, 진짜, 진짜로. 저 정도면 매너질 하는 거지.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분들, 오케이. 근데 이게, 이제 우리 형님들이 쩌래프 하다가 책장하러 갔다가 많이 죽으시게 할 건데, 나도 많이 죽었거든. 감사합니다. 아, 조금만 옆에 갔으면 내가 콤보 맞고 죽었어, 내가 진짜. 와, 내가, 나 진짜 지금, 와.